로하나, 로하나, 계승자여.
아르카니스.
아몬.
보인다. 너의 의심과 너의 두려움, 홀로 어둠 속에서 흐느끼는구나. 너희 모두를 이 삶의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마. 갈등과 고통의 무한한 순환, 그 끝이 머지않았다.
너의 말은 독과 다를 바 없다, 아몬. 너의 행동은 죽음만을 가져올 뿐이다.
그게 구원이다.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 끝. 저항해 보아야 고통은 더 커질 뿐이다.
이제 지나갔습니다. 아몬은 떠났습니다.
이제 알겠나, 왜 칼라와 분리되어야 하는지. 칼라의 빛은 사라졌다.
아몬에게 저항하겠습니다. 전 견딜 수 있습니다. 전 그의 분노를 느끼고 그의 본심을 봤습니다.
칼라와의 연결을 끊지 않겠다면 난 그대를 정지장 안에 가둘 수밖에 없다.
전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칼라를 계승하겠습니다. 갇혀 있어야 한다면 그리하겠습니다.
이것 좀 보십시오, 신관이시여. 이 물질은 스스로 재생됩니다. 테란이 중추석의 연대를 최근으로 추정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제 추정으로는 적어도 수십억 년은 된 것 같습니다.
제라툴은 이 중추석이 우리를 희망으로 인도할 거라 했다. 그게 무슨 뜻일 것 같나?
인도한다면 이 안에 암호가 숨어 있는 거로군요. 중추석에는 에너지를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그 목적만 있는 건 아닐 겁니다. 중추석 안에는 그 근원지가 저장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원지?
예, 약속한데 이게 어떻게 우릴 젤나가로 인도할 것인지 찾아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라, 카락스. 시간이 없다.
전 모든 걸 포기한 채 칼라를 연구하고 섬겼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제 맹세를 저버릴 생각은 없습니다. 아몬이 저를 통해 말할 때 전 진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뜻이 고귀하다고 주장하지만 그 안에는 오직 어둠과 분노뿐입니다. 아몬이 저를 통해 말할 때 저는 이제 로봇 강습 유닛을 우리 군대에 합류시킬 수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둔 토르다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안녕하신가, 프로토스, 전하. 이거 어색하구만. 프로토스랑 얘기하는 건 처음이라서. <laughs>
내가 그대의 사령관에게서 배운 게 하나 있다면 그건 우리가 그리 다르지 않다는 거요, 로리 스완. 보고를 계속하시오.
그래, 그 유물 있잖아. 중추석인지 뭔지. 아무튼 이제 당신들 거야. 지금 데이터를 그쪽 기술자한테 전송하고 있어.
고맙소. 레이너 사령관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시오.
그럼 당근이지.
당근? 아몬의 소나기가 내 생각보다 더 멀리 뻗어있군.
이 전쟁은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의 한계를 시험할 전쟁이지요.
제라툴은 젤나가가 살아있다고, 그들이 우릴 도울 거라고 믿었소.
저도 그의 예언을 들었습니다. 젤나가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세계에서 온다지요.
그로부터 우주의 모든 생명이 탄생한다고요. 선조들도 젤나가를 찾아 헤맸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대는 어떻소? 제라툴처럼 젤나가를 믿소?
제라툴은 저희 어머니를 죽였습니다. 전 언제나 그를 미워할 것입니다. 온 힘을 다해 경멸할 것입니다.
대모여, 라자갈은 칼날 여왕에 의해 타락했었소.
네, 지금은 압니다. 그러나 이성은 감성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당신네들보다 우리가 더 잘합니다.
제라툴도 그 일을 깊이 슬퍼했소. 고대의 예언을 밝혀내게 된 것도 죄책감 때문이지. 동족에게 희망을 안기려고.
추방자를 믿지 않는다 해서 절 나무랄 생각은 아니겠지요.
제라툴, 오랜 친구야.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것이라 그대가 믿었던 중추석을 손에 넣었소. 하지만 믿음만으로는 아몬을 물리칠 수 없을 터. 신관으로서 난 우리의 칼라의 과학자들이 글라시우스 시설, 이 안에 우리 제국이 개발한 최고의 무기가 있다.
정화자 부활 프로그램이 진행된 곳이군요.
정화자? 그 금지된 무기 말입니까? 그들은 대의회의 명령에 따라 영원히 봉인됐습니다.
고대의 정화자들은 이곳에 있지 않고 여전히 갇혀 있습니다. 이곳 글라시우스에서 우리 연구자들은 그 고대의 기술에서 영감을 받은 시험 무기를 개발해왔습니다.
누굴 가르치려는 것이냐, 칼라이. 이건 상상도 못할 이단 행위다.
지금 우리 병력으로는 아몬의 군대에 압살당할 수도 있다. 이 기술이 도움이 된다면 우린 그걸 이용할 것이다.
탈다림입니다. 그들이 시설을 공격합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풀어 전사전을 준비해라.
대의회의 악재는 이제 네라짐에게 아무 의미 없습니다. 과거를 벗어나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지요. 대의회는 암흑기사단의 무기에 대해선 어찌 생각했을까요? 아마도 그것 또한 금지했겠지요.
우리가 택한 모든 행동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대의회.
이 새로운 기술이 소문처럼 유용했으면 좋겠군. 탈다림은 자신의 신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라도 할 것이다. 그들은 무서운 상대다. 글라시우스, 결코 여기까지 올 생각은 없었으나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신관이시여, 전쟁의회가 그대를 기다립니다. 탈다림은 끝없는 전쟁 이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칼라의 빛으로 프로토스가 통합되기 전까지는요.
하지만 그들은 이미 돌아왔다 로아나. 우린 오랜 세월 그들이 젤나가의 광신도라고만 생각했지만 사실 그들은 아몬의 노예였다.
스스로 아몬을 따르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확실하지 않다. 탈다림은 자신을 선택받은 자라고 했다. 아몬이 무엇을 위해 그들을 선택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혼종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우리의 적 아몬의 이름으로 피를 흩뿌린 위험한 적이다.
프로토스가 프로토스를 저버리다니. 대울은 이런 행위는 보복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그게 그들의 운명이라면 그리 될 것이다.
이곳에서 연구하던 정화자 무기는 저희 병력에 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정녕 그랬으면 좋겠군. 로하나의 걱정에 타당한 면은 없나?
글라시우스의 칼라이는 이 기술을 실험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냈습니다. 이 실험체들은 원래 복제의 대상이었던 기사단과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양자 예측 분석의 부산물이죠.
그들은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기계일 뿐이다. 그들을 그렇게 높이 평가하지 마라, 카락스.
우리 역시 생물학적 특성을 지닌 기계입니다. 전 종종 우리 육체와 조직의 구조, 설계, 그 세심한 연결에 경탄하곤 합니다. 고대 정화자들이 우리의 창조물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젤나가의 창조물입니다. 아, 그런 거였군요. 이 물리적 형체는 눈속임입니다. 그렇다면 재정렬할 수 있다는 말인데. 지금은 중추석과 물리적 접촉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중추석의 붕괴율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그 어떤 인공물질도 이런 식으로 작동할 수는 없습니다. 혹시...
정찰병에 따르면 아몬의 병력들이 행성계를 하나씩 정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화자 기술을 얻으려면 서둘러 움직여야 합니다. 탈다림이 시설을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